오른쪽 앞판에 뎅고를 연결해 주겠습니다. 오른쪽 앞판과 마이닷의 왼쪽 앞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고 여기 미디 부분을 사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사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후에 앞판도 지퍼끝 너치를 맞춰주세요. 지퍼끝 너치를 맞춰주시고 이 표시한 부분을 지퍼끝 위치에서 영 점 오 정도 올라간 위치까지 박아주세요. 미디를 박을 때는 늘려서 박아주세요. 살짝 잡아당겨서 박아주시고 지퍼 끝 위치보다 영 점 오 정도 위로 올라가게 박아주세요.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. 박아주었으면 이제, 이제 앞판에 뎅고를 연결해 주실 건데요. 뎅고의 지퍼 끝 위치와 앞판의 지퍼 끝 위치 너치를 맞춰주시고 이렇게 앞중심을 고정해 주신 후에 뎅고 중심의 시접은 지퍼 노루발로 바꾼 상태에서 네일을 타고 뎅고 끝에서 영 점 칠 정도 남긴 지점까지 박아주세요.
지퍼 노루발로 교차 후 지퍼를 요 레일을 타고 이렇게 쭉 지퍼 끝까지 가지 마시고 영 점 칠 위에까지만 박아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중심 부분을 다려주세요. 뎅고 앞중심을 다려주셨으면 뎅고 연결은 끝났습니다.